구월 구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부르실 찬송은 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함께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생명의 말씀, 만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성령 하나님 운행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말씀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선포되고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브리즈번 순복음교회 모든 사역과 모든 교역자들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셔서 그 모든 사역이 성령 사역, 예수 보혈 사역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생명의 말씀으로 매일 성경 말씀으로 아침을 깨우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 시간 가운데 성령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성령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설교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브리즈번 순복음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맡겨진 사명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것들 영적, 인적, 물적 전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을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홀로 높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드릴 때 우리 모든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덮어주시옵소서. 또한 정결한 의로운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 마음껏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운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 코로나 바이러스 시국 가운데 모든 문제가 여리고성과 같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질병이 떠나가며 문제가 떠나가며 가난이 떠나가며 모든 불신이 떠나가는 성령의 역사가 이 자리 가운데 일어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통하여 하나님 홀로 높이 영광 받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매일 성경 말씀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말씀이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 그 중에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뿐만 때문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오늘은 이 갈라디아서 말씀으로 해산하는 수고, 해산하는 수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말씀 읽어보니까 두 가지 종류의 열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들에 침입한 거짓 교사들, 율법주의자들이 열심이 하나, 그 하나요. 다른 열심은 사도 바울의 열심입니다. 어, 오늘 말씀 보니까 모든 열심이 다 좋은 것이 아니라 좋은 열심이 있고 나쁜 열심이 있음을, 열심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 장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너희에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십팔 절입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 사모함을 받음은 언제든지 좋으니라. 즉 좋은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영어로 보니까 purpose is good, 즉 목적이 좋은 일에 한해서 열심을 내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것을 하는 동기와 목적이 무엇이냐를 늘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본문에서 좋은 일에 대하여 좋다라는 이 좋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칼로스로서 이게 어디에 사용되는가 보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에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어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해서 사용되었고, 누가복음에서 못된 열매 맺는 것은, 어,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해서 이 좋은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의 원어적 뜻은 첫 번째로 아름답다라는 뜻이 있고 흠이 없다, 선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좋다라는 칼로스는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 토브와 비슷한 단어입니다. 이 토브도 보통 영어로 좋다, good으로 번역되지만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며 보기에 좋았더라 일곱 번 감탄하실 때 그 좋다라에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즉 태초에 하나님이 완벽하게 창조하신 것의 미적 아름다움과 하나님의 뜻대로 작동하는 기능적인 온전함과 선함을 성경은 좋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모든 열심이 좋은 것이 아니라, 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에 열심을 갖는 것만이 좋은 것입니다.
이단 종파들을 보면 참으로 부지런합니다. 뭐 열심입니다. 제가 사는 집에도 가끔씩 이렇게 편지가 들어와 있는데, 예전에 제가 살던 집이 한국인들이 거의 살지 않는 지역에 살았었는데 한국 사람이 사는 걸 어떻게 아는지 한글로 손편지로 정성껏 편지를 써가지고 자신들의 집회에 와달라는 편지들을 여러 차례 받은 적이 있습니다. 요즘은 코로나로 뜸하지만 그 전에는 정기적으로 문을 두드려서 참 짜증이 났었는데 어떨 때는 그 열심은 참으로 배울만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무슬림 같은 종교를 보아도 얼마나 열심인지 모릅니다. 이슬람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기둥이 있는데 그들이 꼭 지켜야 될 다섯 개의 기둥이 있는데, 첫 번째 기둥은 신앙 고백이고 두 번째 기둥은 기도로서 하루에 다섯 번 장소를 가리지 않고 반드시 정해진 시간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막 공항 같은 데 가면 무슬림들을 위한 기도 장소가 따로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장소를 가리지 않고 꼭 다섯 번 기도해야 되고, 세 번째 기, 기둥으로서 그들은 자산의 이 점 오 퍼센트, 교역품의 이 점 오 퍼센트, 농업 생산의 십 퍼센트 정도를 가난한 사람에게 반드시 기부해야 됩니다. 또 네 번째 기둥으로 단식을 하는데 라마단 기간 한 달 동안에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음식맛, 음식 및 물도 어떤 것도 마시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성행위도 금지됩니다. 한 달 동안. 또 제 다섯 번째 기둥으로 메카를 평생에 한 번 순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열심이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열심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신천지들이 있는데 그들은 소위 모략전도로 부지런히 사람들을 섭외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복음방으로 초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대일 또는 소그룹으로 한 달에서 두 달 동안 성경을 공부하고 그 복음방 교육이 끝나면 센터 교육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초등, 중등, 고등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알아보니까 이곳에서 본격적으로 교리를 배우는데 육 개월에서 팔 개월 동안에 일주일에 네 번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하루에 세 시간씩 공부한다고 합니다. 아, 입시 학원과 똑같아가지고 그 안엔 강사도 있고 칠판도 있어서 스무 명에서 백 명 정도가 아주 열심히 공부한다고 합니다. 이 강의를 들을 때 백 일 동안 미디어 금식 기간도 있고 다 이것을 통과하면 이제 시험을 보는데 삼백 개의 문장을 풀어, 이 시험을 풀어서 구십 점 이상을 받아야만 신천지 교도가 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신천지에 들어가는 것도 보통 열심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참 그 열심 자체는 배울 점이 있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복음이 아닌 진리에서 벗어난 종교에 대한 열심만큼 비극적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열심은 참으로 중요하지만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이 바른 믿음인가 아닌가 하는 점입니다. 이것이 시작점입니다. 믿음의 시작이 진리에서 벗어났으면 열심을 내면 낼수록 더욱 멀리 멀리 실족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작이 바르면 비록 늦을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목적에 가닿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진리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종교의 길이 아닌 진정한 신앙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가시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이 얼마나 열심으로 사람들을 가르치고 복음에서 벗어나게 하는지가 본문 말씀에 드러납니다. 그들이 사람들을 인도하는 방향이 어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진리에서 벗어난 열심은 이간시키고 분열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본래 분열의 영입니다. 디아, 어, 원어로서 디아볼로스란 단어 자체가 이간자, 이간하는 자, 비방자, 참소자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간시키고 분열시키고 관계를 끊는 역할을 그들이 합니다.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선악과를 따먹게 한 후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인간 사이의 관계가 훼손되었고 더 나아가 자기 자신과의 바른 정체성과 끊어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거짓 교사들이 주는 열심은 사람을 향하게 됩니다. 십칠 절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들이 너희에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한다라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 복음을 향한 열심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열심을 내게 합니다. 이는 결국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한 세력화가 목적인 것입니다. 사람에게 충성하게 합니다. 사람을 따라 파벌을 형성하게 합니다. 누구누구 파, 누구누구 사단으로 나뉘게 됩니다. 세상 정치인들이 이런 일을 참 잘하죠. 그러나 들어보니까 이런 현상은 정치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곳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뭐 축구계도 뭐 누구누구 사단, 누구누구 사단 이렇게 존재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특징은 어느 곳이나 어떤 집단이나 계파와 파벌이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교회는 어떠합니까? 교회 안에도 누구누구를 따르는 파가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사람을 중심으로 계파가 형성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재밌는 것이 그리스도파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파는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름만 그렇게 붙인 것일 뿐입니다. 이 파도 저 파도 싫으니까 나는 예수파다라고 그냥 뭉쳐서 또 파벌화된 것에 불과합니다. 자신들은 진리의 수호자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다들 자신에게 정통성이 있고 자신들은 선하고 상대방은 악하다고 선을 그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는 사람이 사람을 중심으로 계파를 만들어 서로서로 반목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애초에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본래 그리스도의 한 몸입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열심을 낼 때 반드시 이 두 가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파벌화, 분열이 있는가? 아니면 하나의 교회로 협력하고 있는가? 두 번째, 우리의 열심의 방향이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향하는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로만 향하는가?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그래도 참으로 다행인 것은 거짓된 병든 열심이 있다면 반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열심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 대하였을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좋은 일에 대한 열심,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바르고 하나님의 목적을 향한 열심은 언제든지 좋다라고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좋은 열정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고 율법주의나 세상 수준의 종교에 대한 열정이 아닌 진리와 복음에 대한 열정이요 영혼 구원을 향한 열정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자신의 생명조차 하찮게 여길 만큼 온 인생을 다 걸었던 그 열심의 목적은 사람이나 세상의 그 무엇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진짜 목숨을 걸 만한 일이요, 그 일만이 진짜 열심을 낼 만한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무엇으로 분주한지 점검해야 합니다. 진짜 복음 증거에 생명을 걸어야 하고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일에 힘들더라도 모든 역량과 모든 열심을 다 쏟아 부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바울의 열정이 사람을 대할 때 특이하게 해산의 고통, 산모가 아이를 출산하는 고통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 할례파, 율법주의자들도 교회 안에 스며들어와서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절기와 율법과 할례를 가르치기에 바빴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가르친 것은 어떤 지식이나 종교 교리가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게 열심을 낸 것은 다름 아닌 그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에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올 수 있습니까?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옵니까? 도덕교육을 철저하게 시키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은 종교 교육이나 세뇌나 도덕 교육으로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이 형상은 오직 진리의 말씀, 복음으로 나옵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복음, 내 행위의 의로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나아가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의 죄는 죽고 하나님께 대해 사는 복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로 사는 진리의 복음만이 사람을 진정 변화시키고 오직 그리스도의 진리의 형상을 이뤄내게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창세기 일 장 십칠 절 처음 창조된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으로 말입니다. 이는 세상의 교육이나 철학이나 도덕이나 종교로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각 사람이, 우리 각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혼 중심으로 진정 영접할 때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입니다. 세상의 공식으로 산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이 해산의 고통과 같이 어렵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의 끝에는 완전히 새로운 어린아이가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것, 거듭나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스승이라고 칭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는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스승이 되는 것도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일차적으로 스승이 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목회는, 교회는 궁극적으로 영적인 자식들, 하나님의 아들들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영적인 자식을 만드는 방법은 사람들을 내 파, 바울파, 아볼로파, 자신의 파로 영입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 방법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는 오직 유앙겔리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오직 진리의 복음으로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다른 일에 분주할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에 목숨 겁시다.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과 진리 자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일에 우리 모두 목숨을 걸고 열심을 냅시다. 그래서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영적 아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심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통해, 우리의 열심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세워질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의 생명의 말씀이 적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종교와 다른 열심이 아니라 오직 복음에 대한 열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열심, 진리를 수호하는 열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낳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 홀로 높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생명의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갈라디아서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거짓 교사들의 모든 가르침에서 우리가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성령의 띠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의 모든 열심이 오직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열매가 맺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복음으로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열심과 생명과 호흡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붙잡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리를 수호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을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수많은 영혼을 오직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진리의 수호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모두 한 명 한 명 스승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스승을 넘어서 수많은 생명을 하나님의 아들들로 인도할 수 있는 영적의 아비들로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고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세상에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그들 통하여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 이방인 제물 삼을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예배 통하여 우리의 모든 증거 통하여 하나님 홀로 높이 영광 받아 줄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